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살인 여자입니다. 저는 몇 년 전 아주 놀라운 일을 겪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봐도 어떻게 저희 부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싶습니다. 역시 인과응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네요. 저는 남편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그런지 다들 주위에서 결혼 반대가 너무 심했습니다. 제가 또래에 비해 일찍 결혼한 편이기도 했고, 거기다가 남편의 나이가 너무 많으니 분명 늙어서 제가 고생을 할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때 저는 주위 사람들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와 결혼을 못하는 게 오히려 불행할 것 같았죠. 그래서 주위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저와 남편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남편은 삼형제예요. 남편이 제일 맏형이고 밑에 남동생만 2명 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는 병을 오래 앓으시다가 결국 돌아가셨고 시어머니와 형제들이 살고 계신다고 했죠. 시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다 보니 자연스럽게 남편이 집안의 가장이 되었고 동생들의 아빠 역할을 해주었답니다. 정말 다행히도 시아버지가 남겨놓으신 재산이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돈에 허덕이지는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남편이 가장이 되어서 공부보다는 얼른 안정적이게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이른 나이부터 일을 하라고 권유했고, 남편은 결국 하고 싶었던 공부를 포기하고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남편과 다르게 동생들은 공부를 시켜줬대요. 정말 다행히도 남편의 동생들인 도련님들은 공부머리가 있으셨는지 성적이 좋았고 좋은 대학교도 들어갔다고 합니다. 저와 나이가 비슷했지만 저와 아예 다른 인생을 살고 계셨어요. 해외 유학도 가고 이름만 대면 다들 알 법한 대학교를 진학하셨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 직업도 훌륭하셨죠. 저희 남편은 그렇게 화려한 직업도 아니고 수입이 많은 것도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한 번도 직업에 대해서 부끄러워한 적이 없었고 자신의 직업을 좋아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남편은 작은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지만 저와 남편이 먹고 살 정도로 충분했죠. 그리고 저희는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저와 남편이 결혼하고 몇 년 뒤 도련님들도 차례대로 결혼을 했어요. 항상 명절에 저 혼자 있다 보니 많이 외로웠는데 동서들이 생긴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되었어요. 같이 명절에 술도 먹고 수다도 떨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줄 알았습니다. 동서들은 저보다 나이가 어리긴 했지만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았어요. 저와 남편이 워낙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말이죠.
그런데 왠지 모르게 풋풋하고 잘 웃는 동서들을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명절 때 일도 잘 돕고 시어머니한테도 너무 잘하니까 예쁘더군요. 시어머니한테 몸에 좋은 한약도 선물해드리고 제가 잘 못하는 애교도 마음껏 부리니 제가 다 기분이 좋았죠. 드디어 명절에 집안이 북적북적하게 되니까 명절을 기대하게 되었어요. 다들 행복하게 웃으며 명절을 보내니 시어머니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희에게 시집살이도 일절 없었고 힘들게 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명절에 시댁에 가면 저희 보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라고도 하셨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 집안 분들이 좋았고 앞으로 계속 웃는 일만 있길 바랬습니다. 남편과 결혼하고 몇 년 뒤였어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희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의 몸이 좋지 않다는 것이었죠. 의사 선생님의 말로는 몇 달 남지 않았다고 하셨지만 저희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어요. 의사 선생님은 잘 보살펴드리기만 해도 수명이 늘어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보살펴드릴 사람이 필요했죠. 저희 집 가족들은 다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도련님들과 동서들은 다들 눈을 피하며 시어머니를 보살피고 싶지 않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일이 너무 바쁘다는 말과 시간이 없다는 말을 하면서 말이죠. 저와 남편도 그렇긴 했지만 간병인을 쓰기엔 시어머니가 많이 불편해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결국 제가 시어머니를 모시기로 했습니다. 저는 하던 일을 그만두었고 남편과 저는 시어머니 댁으로 가서 살게 되었죠. 솔직히 들어가기 직전까지 이게 맞는 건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시어머니가 하루하루 더 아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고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의 병간호를 시작했어요. 초반에는 동서들이랑 도련님들도 오셔서 도와주시기도 하고 옆에서 말동무도 되어주셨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의 건강 상태는 더 안 좋아지셨어요. 점점 기력도 없으시고 혼자서 일어서지도 못하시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너무 아팠죠. 그렇다 보니 이미 도련님들과 동서들은 마음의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시댁에 오는 횟수도 줄어들고 연락도 잘 하지 않더라고요. 점점 저희와 멀어지려고 하는 모습이 눈에 보이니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시어머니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저의 병간호가 잘못되었나 싶어 혼자 책을 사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주무시고 계시거나 할 일이 없을 때 책을 보고 공부를 하며 병간호에 대해 배웠죠. 공부를 하다 보니 저와 너무 잘 맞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땄습니다. 확실히 공부를 하다 보니 시어머니를 더 전문적으로 보살펴드릴 수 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의 이런 노력에 너무 고마워하셨고 남편 또한 저와 결혼한 것이 세상에서 제일 잘한 일이라며 입이 닳도록 말했습니다. 그런 말을 들으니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시어머니한테 감사하더라고요. 다들 시어머니를 보살펴드리는 걸 꺼려하시지만 저는 좋은 시어머니와 지내니 오히려 좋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명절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아프시고 난 뒤 처음 보내는 명절이었죠. 항상 명절 때는 가족들이 다 같이 수다도 떨고 그러는데 이번 명절은 불가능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분위기가 많이 처진 채로 명절을 보냈죠. 그날도 저는 시어머니의 병간호를 놓지 않았고 새벽까지 시어머니 옆에서 지켜보다가 방으로 돌아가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동서들이랑 도련님들이 있는 방에서 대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넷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궁금해서 방문에 귀를 대고 듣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네 사람의 대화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 돌아가시면 재산 무조건 반반이야. 알지? 큰형은 엄마한테 재산이 있는 것도 모를 테니까 무조건 비밀로 하고, 큰형 알게 되면 재산 또 나눠야 하잖아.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은 시어머니의 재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셨어요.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가 재산을 가지고 계신 것도 알고 있었지만 많이 가지고 계신지도 몰랐고 그 돈이 당연히 자식들에게 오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도련님이랑 동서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그 돈이 모두 자기 거라고 생각하니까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에게 나누어주기 싫어서 비밀로 하라는 것이 너무 속상했죠. 시어머니 간호는 제가 다 하고 있는데 그들끼리서 시어머니 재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니까 말문이 막혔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제 방으로 가서 남편한테 다 말했죠. 남편은 조용히 고민만 하더라고요. 저는 화가 나고 배신감이 들어서 미치겠는데 남편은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일단 모른 척 하자고 했죠. 저희는 시어머니의 돈을 못 받는 것이 화나는 게 아니라 저희를 빼고 넷이서만 그렇게 이야기를 나눈 게 너무 속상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를 바보 취급한 것도 화가 났죠. 결국 저희는 그 이야기를 모른 척 했습니다. 그런데 동서들이랑 도련님들은 시어머니가 몸이 안 좋으시니 대놓고 무관심했어요. 시어머니의 재산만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고 막상 시어머니의 건강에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누워 계시는 시어머니를 보러 오지도 않았죠.
그리고 제가 시댁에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았는지 자기네들 심부름까지 저한테 맡겼어요. 청소를 해달라, 아이를 등교 좀 시켜달라는 둥 제가 가사도우미인 줄 알았죠. 도련님네 가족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저한테 막대했고 시어머니한테는 무관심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시어머니의 병세는 악화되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저한테 계속 둘째, 셋째가 보고 싶다며 늘 도련님들을 그리워하셨는데 이 소식을 도련님들에게 알리면 바쁘다고 오지도 않으셨어요. 결국 시어머니는 기다리다 지쳐 하늘나라로 가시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동서들과 도련님들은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본격적으로 검은 속내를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전담 변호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재산에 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잔뜩 도련님들과 동서들은 눈을 초롱초롱하게 뜬 채로 변호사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사람이 죽었는데 돈만 생각하는 그들이 너무 소름 돋았죠. 아무튼 변호사님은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작성한 유언장을 읽어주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는 시어머니가 재산을 자식들한테 물려주시면 그게 더 배가 아팠어요. 도련님들과 동서들은 시어머니의 재산만 원했으니 말이죠. 당연히 시어머니가 재산을 도련님들네 부부한테 상속하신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는 자신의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셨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한 번도 그런 말을 하신 적이 없는데 말입니다. 저와 남편은 두 눈이 휘둥그레졌고 말이 나오지 않았죠. 그리고 저희보다 놀란 사람들은 따로 있었어요. 바로 동서들과 도련님들이죠. 그들은 너무 놀라서 말도 못하고 있었고 변호사가 쥐고 있던 유언장을 뺏어서 다시 읽어봤죠. 그래도 바뀐 내용은 없었기에 결국 그들은 시어머니의 재산을 상속받지 못했죠. 저와 남편은 오히려 좋았어요. 시어머니의 선택이 현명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바로 장례를 치렀어요. 당연히 도련님들도 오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장례식장 첫째 날이 되어도 도련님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이 수없이 연락을 드려도 다 무시했어요. 그래도 자기 엄마인데 어떻게 장례식에 참석도 하지 않나요? 결국 도련님들은 시어머니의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은 며칠간 계속 울다 지쳐 쓰러지기도 하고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했는데 동서들이랑 도련님들은 저희 곁에 있어주지 않았죠. 결국 저와 남편이 장례식을 다 끝마쳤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이 끝나고 며칠 뒤 오랜만에 카톡에 들어가 봤는데 정말 충격적인 걸 발견했습니다.
동서들과 도련님들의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니 시어머니 장례식 날 여행을 갔더라고요. 그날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그 사진을 보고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어떻게 자기 가족이 죽었는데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여행을 갈 수 있나요? 남편은 자신의 동생들이 이렇게 나쁜 사람인 줄 몰랐다고 합니다. 남편은 한숨만 쉬고 있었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그리고 저희는 동서들과 도련님들과 인연을 끊은 채 살아가기로 했어요. 돈밖에 모르고 가족보다는 돈을 선택한 그 사람들과는 더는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만 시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있었거든요. 시어머니의 짐을 제대로 치우고 집도 정리하기 위해 장례식이 끝나고 처음으로 시댁에 갔어요. 남편과 함께 시댁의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집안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도둑이라도 든 것처럼 온 집안의 물건들이 다 밖으로 나와 있었거든요. 그리고 하다못해 소파도 다 갈기갈기 뜯겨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말문이 막혔죠. 그리고 시어머니 방에 있는 서랍들도 다 열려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의 통장들도 하나도 없었죠. 장롱도 뒤졌는지 다 열려 있었어요. 저와 남편은 딱 봐도 누가 한 것인지 눈치챘습니다. 딱 봐도 동서들과 도련님들의 짓이겠죠. 혹시라도 시어머니가 남기신 돈이 있을까봐 미친 듯이 뒤진 겁니다. 그래서 통장까지 가지고 가고 소파와 침대 등등 다 찢어놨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그런 인간 같지도 않은 그들한테 너무 화가 났습니다. 말도 안 나왔고 신고를 해야 하나 고민도 했어요. 그런데 저는 그 집을 치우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너무 불쌍했습니다. 자식들을 힘들게 키우셨을 텐데 결국엔 이런 대접을 받으시니 말이죠. 그리고 시어머니를 보살폈던 세월들이 머릿속에서 지나가면서 시어머니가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망가진 시댁을 다시 되돌려 놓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네요. 그리고 시댁에서 며칠간 지냈습니다. 시어머니가 주무시던 곳에서 잠도 자면서 시어머니의 체취를 느꼈죠. 밤마다 꿈에서 시어머니가 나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남편과 저는 서로 각자의 방법으로 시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이었습니다. 갑자기 시어머니의 변호사분이 저희 가족들을 갑자기 다 부르시더라고요. 시어머니의 장례식이 끝나고 거의 한 달 뒤였어요. 그리고 그동안 동서들과 도련님들과도 연락을 하지도 않았기에 그 자리에서 오랜만에 보았습니다. 저희는 서로서로 너무 어색했고 대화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몇 분 뒤 변호사님이 오셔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님은 놀라운 말을 하셨어요. 바로 시어머니의 재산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때 누락된 서류가 있었대요. 저희는 시어머니의 전 재산이 다 사회로 기부된 줄 알았는데 재산이 더 남아 계셨던 거죠.
그 순간 동서들과 도련님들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재산들을 상속받는 사람이 자신들인 줄 알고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치더라고요. 그래, 엄마가 우리한테 돈을 안 남겨놨을 리가 없잖아. 우리 이제 이 돈으로 해외여행 가자. 이런 말을 하며 자기네들끼리 하이파이브를 치며 좋아하더라고요. 저희도 몰랐는데 시어머니가 강남에 건물이 있으셨더라고요. 높은 건물이고 가치가 높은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님은 시어머니의 누락된 유언장을 꺼냈고 읽으셨어요. 강남에 있는 내 건물은 첫째 아들 부부에게 양도한다. 절대 나누지 말고 무조건 첫째 부부한테만 내 건물을 넘긴다. 그동안 나를 돌봐주어서 너무 고맙다, 첫째 아들 며느리야. 변호사님이 유언장을 읽으시고 난 후 정적이 흘렀어요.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았고 너무 당황스러웠죠. 그리고 도련님들과 동서들은 변호사님이 들고 있던 유언장을 빼앗아 다시 읽었고 그 내용이 맞으니 화를 냈습니다. 형, 이게 뭐야? 엄마랑 짠 거야? 그래서 형수가 병간호했던 거고? 이런 말을 하며 저희 남편을 툭툭 밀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남편도 도저히 참을 수 없었는지 한마디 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나도 오늘 처음 알았어. 그리고 니네가 무슨 자식이냐? 엄마 장례식장도 안 오고 재산만 호시탐탐 노렸으면서 그게 자식이라고 할 수 있냐고. 그리고 장례식 끝나자마자 엄마 집 뒤진 거 우리가 모를 줄 알아? 너희 같은 자식이 있는 게 하늘에 있는 엄마가 불쌍해 죽겠다. 이 말을 하자마자 갑자기 둘째 도련님께서 화를 주체할 수 없었는지 냅다 남편의 얼굴에 주먹을 꽂았어요. 그리고 남편의 입에 상처가 났죠. 남편은 화가 났지만 똑같이 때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법대로 하자며 소송을 걸기로 했죠. 그 과정을 변호사님이 다 보고 계셨으니 쉽게 소송을 걸 수 있었습니다. 우선 저와 남편은 재산 상속보다 소송이 먼저였어요. 도련님들이 최대한 큰 벌을 받길 원했죠. 시어머니의 복수를 대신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큰 싸움이 아니어서 둘째 도련님은 벌금을 내고 끝이 났지만 그래도 저희는 끝까지 합의를 해주지 않았어요. 병원 진단서까지 떼면서 소송을 열심히 했죠. 가족들끼리 법정에 서는 일이 잘 없는데 저희 가족은 이 일로 정말 남이 되었습니다. 서로서로 보지 않고 사는 것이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시어머니의 건물이 제 남편 명의가 되었습니다. 그 건물로 가서 이리저리 둘러보는데 정말 높고 화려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이 건물을 가지고 계시다는 걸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저희는 한순간에 건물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월세만 받아도 거뜬했죠. 남편은 이제 자신이 하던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건물을 관리하며 살고 있어요.
시어머니가 저희에게 주신 건물보다 유언장에 그동안 돌봐줘서 고맙다는 말이 더 감사했어요. 아프신 와중에도 저희의 노력을 알아주셨으니 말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시어머니도 둘째, 셋째 자식들이 뭘 원하는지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시어머니는 모르시는 게 없으신 분이니 말입니다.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신 게 다행이란 생각이 드네요. 이 일이 있고 몇 년이 지났는데 어제 일처럼 생생하네요. 그동안 둘째 도련님네 가족들이 와서 과거의 일을 사과하기도 했고 건물을 공동명의로 하면 안 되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뒤 셋째 도련님네 가족들이 와서도 공동명의를 하자고 했고요. 아직도 돈에 빠져서 사는 모습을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저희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절대 저렇게 살지 말자고 다짐하네요. 그리고 그 뒤로 연락을 절대 하지 않죠. 저와 남편이 연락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저 같은 일 있으신가요? 제가 한 건 시어머니를 모신 일밖에 없는데 어느 순간 제가 건물주의 아내가 되어 있네요. 정말 사람 인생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꼭 착하게 사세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